분이신데 그분이 그 선교단체 간사님이셨거든요. 근데 어, 요즘에 이렇게 지나, 요즘도 많이 있어요. 특히 이 동네는 참 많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다니던 교회가 회기역이 있는 데 있었는, 있었는데 거기에 그, 어, 대순진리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왜냐면 회기역이 반대쪽에 그 회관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늘 회기역에 내리면 이렇게 와서 어, 도에 관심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요즘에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안 물어보잖아요. 여기 이렇게 지나다니다 보면 어, 뭐 얼굴이 참 뭐 맑게 생기셨어요. 얼굴이 빛이 나요. 뭐 이런 얘기를 물어보셨더라고요. 근데 작년부터 아무도 저에게 그런 걸 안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얼굴이 안 밝아 보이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 이제 처음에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많이 물어봤어요. 벌써 그게 한 십여 년 전, 훨씬 전이니까요. 도에 관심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분이 늘 대답을 해주다가, 아니, 늘 무시하고 지나가다가 어느 날은 아, 내가 한번 대답을 해드려야겠다, 이분한테. 그래서 이제 또 물어보셨대요. 도에 관심 있으세요? 그래서 이분이 관심 있다고. 그래서 어, 그러시냐고 했더니 그리스도에 관심 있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아, 그 얘기를 교사회의 때 와서 하시는데 제가 아, 참 재치도 있고 아, 정말 맞다. 그 도라는 게 어, 길이잖아요. 사람이 가는 길. 근데 그 사람들도 이야기하는 도가 있지만 물론 그리스도의 도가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따르는 진리의 길이 바로 그리스도구나 이런 생각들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분 지금 아주 목회를 훌륭하게 잘하고 계시는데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참된 길이라고 생각하고 걸어가는 그분을 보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살던 집이 여기 아차산역 있는 데였어요. 처음 결혼해서 살던 집인데 어, 집이 어떻게 생겼냐면 집 바로 앞에 어, 바로 창가 앞이 놀이터였어요. 놀이터인데 그 앞에 바로 정자가 있었거든요. 그 늘 이렇게 책상에서 뭔가를 하고 있으면 바로바로 사람들의 소리가 아주 잘 들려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까지가 다 들릴 정도로. 그래서 어르신들이 막걸리 한잔 하시면서 사는 얘기 하시는 것도 듣고 애기들이 제잘제잘제잘 하면서 이렇게 싸우는 얘기도 듣고 그랬는데요. 어떤 날, 그 어느 날 그 커플, 커플로 보이는 남자 여자의 둘이 앉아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예요. 근데 교복을 입고 있는데 고등학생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무슨 얘기냐면 이 남자아이가 여자아이한테 내일 일요일이니까 내일 한 번만 놀러 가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누구네 걔네 커플하고 같이 놀러 가기로 했는데 너 내일 하루만 교회 빠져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아이가, 저는 이제 궁금해진 거예요. 제가 그때 설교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 아이가 뭐라고 할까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근데 이 여자아이가 갑자기 안 된다고. 나 일요일날 교회 가는 거 몰라? 이러는 거예요. 알지. 그러니까 한 번만. 처음에 남자애가 막 사정을 했어요.
근데 여자애가 계속 안 간다고 하니까 걔네들하고 약속 다 잡아놨는데 어떡하냐고 그러면 분위기가 이상해지고 자기만 이상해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끝까지 여자애가 안 간다 그러니까 이 남자애가 나중에 화를 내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여튼 기독교인들은 고집불통이 고지식하다고. 교회가 뭔데? 하나님이 뭔데? 도대체 뭔데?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하여튼 기독, 기독교인들하고는 얘기를 못하겠다고 막 그랬어요. 근데 그 아이가, 여자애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정말 결연한 자세로 얘가 뭐라 그랬냐면, 네가 하나님에 대해서 뭘 안다고 그래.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함부로 얘기하지 마. 나 내일 교회 갈 거야. 그리고 딱 갔어요. 어, 근데 제가 설교를 쓰다가 너무 그 아이의 그 비장한 그 선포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 야, 쟤는 그 청소년들 사이에 누가 어디를 가는데 거기 끼지 않으면 혹시 나만 좀 따돌림 당하지 않을까, 그 무리에 끼지 못하면 나만 좀 도태당하지 않을까, 이런 불안함들 있잖아요. 그리고 남자 여자 그 풋풋하게 막 연애를 막 시작하고 고등학생들이 별로 이렇게 생각 없이 살 것 같은데 그 아이가 그렇게 고백했다는 거에 놀랬고요. 또 하나는 저 여자아이가 경험한 하나님은 도대체 진짜 뭘까? 어, 그 아이, 남자아이가 도대체 하나님이 뭔데? 교회가 뭔데? 계속 이렇게 물어봤는데 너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지 마. 얘기했는데 이 아이한테는 하나님이 너무 소중한 분인 거예요. 그래서 그게 궁금했어요. 아, 이 아이가 경험하는 하나님은 뭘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희 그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이 사회 속에서 건강하고 도덕적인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도 참 어렵지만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저는 교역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리스도인이고 하고 있는 일의 범위도 다 교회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별로 그렇게 크게 갈등이 없는데 사회에서 그 정말 현장에서 발을 붙이고 사시는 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치열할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떠세요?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좀 더 그러세요? 치열하세요? 그래서 그 전에 목사님, 김용재 목사님이 그 설교 시간에 한번 하셨잖아요. 그 우리는 어, 축구 경기를 하고 있는데 교회에서는 야구 경기를 하라고 가르쳐 준다고 그랬다 그랬나요? <laughs> 그래서 그 요즘에 미생이라는 드라마도 지나가고 그 어떤 분이 보라고 하셨는데 제가 못 봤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 드라마가 약간 교역자들의 필수 드라마처럼 이렇게 한때 유행이 됐었어요. 아, 사람들의 삶을 이해한다는 게 뭘까? 그분들의 삶을 좀 들여다봐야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저는 아, 그렇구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계속 요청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쉽지 않은 환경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 그거를 늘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 세상이 너무 화려한 거예요. 많이 화려하고 포장되어 있고 치장되어 있고, 그리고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나도 많은 수많은 가치들이 우리를 이렇게 흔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길로 우리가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는 좀 도태될 것 같고 남은 인생이 무의미할 것 같고 이렇게 잘, 이렇게 살아가는 게 잘 사는 거 맞을까? 이런 생각이 들게끔 자꾸 세상이 우리를 초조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어, 저도 지난주에 들었는데 학원가에서 학원가에서 홍보를 하잖아요. 학원가에서 홍보를 하시는 어떤 분이 부회장님이신가? 그분이 장로님이시래요. 저도 들었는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본인도 기독교인이지만 사실은 학원 보내지 맙시다 이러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학원에서 홍보할 때 가장 그 키워드로 잡는 게 뭔지 아세요? 네, 불안이래요. 불안. 부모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어서 학원으로 오게 하는 그 모든 홍보의 초점의 키워드가 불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단지나 홍보 내용을 보면 사람들이 아, 보내고 싶다 이런 신뢰감을 갖게 하는 게 아니라 불안한 마음을 들게 해서 안 보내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지금 세상이 우리를 계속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런 세상의 흐름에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자꾸 휩쓸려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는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저는 어, 이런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게 참 힘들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라고 요청을 하셨다면 어떤 게 가장 필요할까라는 것들을 오늘 본문에서 좀 나누고 싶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하나님에 대한 어, 각자의 고백이 무엇인가를 좀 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화려함으로 치장하고 수많은 그 논리와 가치를 따르라고 우리를 유혹해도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어떤 고백을 갖고 있는지 그거를 매 순간순간마다 좀 스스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어, 이상해 전사님 말씀하셨는데 오늘 예수님이 가신 곳이 빌립보 가이사랴, 때로는 가이사랴 빌립보 다 똑같은 거거든요. 그 도시인데 이 도시는 어떤 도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가이사랴, 가이사랴 시저잖아요. 황제가 헤롯에게 수여한 땅이에요. 그러니까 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황제가 수여한 땅이면 그때 당시에 가장 어, 화려하고 웅장하고 부유하고 어, 어떻게 보면 세속적인 그런 곳이었을 거예요. 어, 헤롯이 거기에다가 어, 이름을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붙이면서 어, 이것은 황제를 숭배하는, 황제가 우리에게 주신 땅이기 때문에 황제를 늘 기억해야 합니다 라고 황제를 숭배하는 그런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어디를 가도, 빌립보 가이사랴 어디를 가도 황제를 숭배하는 그런 냄새가 아주 많이 풍기는 곳이었어요. 가장 세속적이고 가장 화려하고 세상의 중심이 되는 그곳에 예수님이 어느 날 제자들을 데려가신 거예요. 근데 이 여행이 우연이 아니었어요. 삼 년 동안 공생애 기간을 마치면서 우연히 그냥 우리 안 가봤으니까 가볼까? 이게 아니라 마지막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제자들을 그곳에 데려갑니다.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에 갔을 때 어떠셨겠어요? 이 제자들이 다 어떤 출신이에요? 갈릴리, 뭐 여기 출신이 얼마나 그 촌스러운 시골 동네에서 살던 정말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동네에 딱 가니까 정말 눈이 휘둥그레졌을 거예요. 허, 이런 도시가 다 있나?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것 같고 모든 걸 다 만족시킬 것 같은 곳에 간 거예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그곳에서 질문을 하십니다. 그 질문이 뭐냐면 어, 여기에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더냐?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제자들이 세 가지 대답을 하잖아요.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세례, 그 예레미야라고도 합니다. 어, 근데 당시에 사람들은 어떤 그 세 종류의 사람을 뭐 어떻게 생각했냐면, 세례 요한은 사회를 개혁, 개혁하고자 하는 사회운동가의 그런 성격으로 많이 생각했어요. 예레미야는 또 어때요? 눈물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던 선지자잖아요. 애국자인 거예요. 그리고 엘리야는 어때요? 엘리야는 초자연적인 기적을 베풀고 바알, 그 바알 선지자들하고 우상 그 싸움에서 이겨서 불을 내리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사회를 좀 더 개혁시킬 사람이 아닐까요? 초자연적인 기적을 베푸는 선지자가 아닐까요? 아니면 나라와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했던 애국자가 아닐까요? 그런 부류의 사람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렇게 물어봐요. 예수님이 어, 관심이 다른 곳에 있었어요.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예수님이 마지막에 십자가 지기 전에 사람들의 평판이 듣고 싶어서 물어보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사람들의 평판이 뭐가 중요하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강, 관심을 가지셨던 건 뭐냐면 이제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너희는 나를 뭐라고 하느냐? 거기에 이제 관심을 갖고 물어보십니다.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이 너무나도 화려하고 웅장해서 마치 여기에 있으면 어, 내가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환경에 놓여 있어요. 그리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런 분이래 저런 분이래 이렇게 막 이야기하는 곳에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예수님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너는 나를 뭐라고 생각하니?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나는 너한테 어떤 존재니? 를 묻고 싶으신 거예요.
베드로가 대답을 하죠. 어, 예수님은 십육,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모든 고백 중에 가장 위대한 고백을 시몬 베드로의 고백이라고 하잖아요. 이 고백은 그때 당시 사람들의 고백과 너무 차원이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은 어, 그리스도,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그냥 사회를 개혁하고 뭐 애국자하고 초자연적인 기적을 베푸는 사람 정도가 아니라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이 땅을 구원하실 유일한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시 유대인사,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지금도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신약을 믿지 않아요. 예수님이 그 대답을 듣고 너무 감동하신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축복을 하십니다. 어, 베드로야, 너는 어, 반석이 돼서 교회가 될 거야. 그러니까 교회가 세워질 기초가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라고 하시냐면 천국 열쇠를 너에게 줄 거야 라고 얘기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질문을 하신 이유가 있으셨어요. 왜 질문을 하셨냐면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를 지기 전에 사람들의 평판이 듣고 싶은 것도 아니고 이 세속적인 가치보다 내가 더 우월하다는 거를 얘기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그게 어, 뭐였냐면 어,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예수님이 지금까지는 제자들과 함께 다니면서 많은 기적도 베풀고 이렇게 했지만 예수님이 죽을 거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근데 제자들 안에도 아까 사람들이 고백했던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이 사회를 좀 더 개혁해줬으면 좋겠다. 지금까지 사람들이 보여주지 않았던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사람을 살리는 그런 기적들을 계속 베풀어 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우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 좀 더 지금까지 우리가 찾던 다른 지도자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런 지도자라서 너무 좋다. 이런 마음들이 한켠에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게 단순히 그런 목적이 아니라 최종 목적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 이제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 땅에 구원자로 온 거야. 근데 그걸 위해서 내가 이제 죽게 될 거야. 죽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게 될 거야. 그거를 이제 비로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하죠? 어, 베드로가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절대로 안 된다. 어, 본문에는 항변하여 이르되 그리 마옵소서, 결코 주께 이루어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다른 본문에는 꾸짖었다 이런 본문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막 꾸짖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 절대로 안 된다고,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다고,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하는 겁니다. 어, 베드로 안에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정말 사랑했잖아요. 성격이 막 불같고 엉벙덤벙하고 그래도 사실은 정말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본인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을 하고 난 이후에도 예수님이 그렇게 죽겠다라고 했을 때 어, 어, 예수님이 갑자기 죽으면 어떡하지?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내가 좀 지켜드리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들도 있었을 거고, 또 하나는 예수님 지금까지 갈릴리 어부로서 그렇게 어렵고 고단하게 살다 이제 겨우 좋은 스승을 만나고 어, 아주 훌륭한 그런 사람을 만났는데, 그런 메시아를 만났는데 이분이 갑자기 사라지신다니, 그럼 내가 누구를 믿고 따라야 하는가? 내가 이분이 없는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런 두려움과 초조함이 막 몰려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합니다. 절대로 어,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나무라시잖아요. 제자들한테 한 번도 쓰지 않았던 표현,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바리새인들한테는 한 번씩 하셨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뭐 사탄아. 근데 제자들한테 하신 건 처음이에요. 베드로가 얼마나 충격받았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다. 그러고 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이제 비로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어, 잃으면 찾으리라. 베드로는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요. 베드로가 위대한 고백을 했지만 사실은 그가 다 알고 고백한 것도 아니고 그분이 정말 이럴 거라고 믿고 확신하고 고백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베드로가 그런 고백을 했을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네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그걸 알게 하신 분은 어, 하나님이야 라고 얘기한 거예요. 베드로가 유식하고 베드로가 모든 걸 삼 년 안에 다 깨달아서 그걸 알게 된 게 아니라 하늘의 뜻을 다 알아서 고백한 게 아니라 그 고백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다는 걸 베드로에게 지금 알려주시는 거예요. 어, 베드로가요, 먼 훗날 그의 베드로 전서에서 어, 마치 이 장면을 회상하는 것처럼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인데요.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베드로가 그때 그랬잖아요. 이때 예수님 죽으면 안 됩니다. 내 눈앞에서 사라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제 예수님 따라갈 건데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안 된다. 예수님 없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베드로가 먼 훗날, 베드로전서는 거의 마지막에 이 베드로 전후서가 쓰여진 건데요. 먼 훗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성도님들에게. 이런, 이런 고통 가운데, 이런 아픔 가운데, 또 환난과 핍박 속에서 정말 예수님이 어, 계신가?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 게 맞는가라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에게 어, 편지를 보내면서 격려합니다. 뭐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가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보지 못했지만 이제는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를 말할 수 있냐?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몰랐어요, 이런 걸. 자기도 몰랐어요. 그런데 먼 훗날 되니까 이걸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자기와 같은 경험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걸 이야기해 줍니다. 보지 못해도 사랑할 수 있고 알지 못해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내가 꼭 죽어서 다시 살아나야 너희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얘기했을 때 절대 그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베드로전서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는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베드로가 뭘 알게 됐냐면요. 그때 그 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거를 이제 비로소 알게 된 거예요. 아, 그때 말씀하신 이 죽음, 이 섬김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비로소 알게 된 거예요. 어, 하나님이 우리한테 계속 물어보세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중심에서 어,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다고 우리를 속이고 하나님보다 더 정도의 길이 있다라고 우리를 계속 유혹하는 이 세상의 중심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어, 야, 거기 살지 말고 나와. 나와서 수도원 같은 데 들어가서 좀 하나님만 집중할 수 있는 데로 가라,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그 험난한 세상의 딱 중심 가운데, 가장 웅장하고 화려하고 세속적인 그 중심 가운데 우리를 딱 놔두신 다음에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했던 질문이거든요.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하나님은 도대체 나한테 어떤 분이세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너에게 어떤 존재니?
도대체 너는 나를 어떤 존재라고 생각하니? 그걸 계속 우리에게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왜 여러분이 세상에 그 이 세상 속에서 살면서 학교, 직장, 동료, 가정, 사회 속에 살면서 왜 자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갈등을 겪는지 아세요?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이 맞나? 내가 잘하는 거 맞나? 왜 갈등을 겪으시냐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계속 물어보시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도대체 너가 사람들을 이렇게 대하고 있고 어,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나는 너에게 어떤 존재니? 이거를 계속 물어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질문이 우리 안에 계속 오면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왜 믿음이 생기면 점점 갈등이 커지는 줄 아세요? 믿음이 오히려 없을 때는 신앙의 갈등이 별로 없어요. 근데 믿음이 점점 커가면 하나님의 그 질문이 자꾸 우리 안에 새겨지는 거예요. 그전에는 안 들었던 질문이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아, 내가 지금 잘 결정하고 있나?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나? 그래서 자꾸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갈등이 있다는 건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자꾸 진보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 물어보십니다. 나는 너에게 어떤 존재니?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들에게 한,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 질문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어, 나는 어떤 존재야? 라고 질문하실 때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고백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아까 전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말로 고백할 수 있어요. 어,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났을 때, 잠자기 전에, 매 순간순간마다 그냥 하나님 고마워요. 하나님 오늘 한번 힘내볼게요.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그냥 이런 것들을 편, 편하게 얘기해보는 거예요. 제가 처음 사역할 때 카톨릭에서 개신교로 개종하신 선생님이 계셨어요. 근데 이분이 왜 개종하셨냐면 카톨릭이 너무 엄숙해서 자기랑 안 맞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멀게 느껴져서 도저히 못 다니겠다 해서 개신교로 왔는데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이 남편이 너무 엄격한 기독교 집안에서 자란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방에서 이렇게 기도할 때 워낙에 성격이 또 그렇게 그러신 분이지만 하나님, 아빠, 아우 오늘 너무너무 지루했어요. 어떤 선생님이 진짜 아, 막 이랬고요. 뭐 이러면서 그렇게 대화하듯이 기도를 했는데 그거를 남편이 바깥에서 듣더니 갑자기 벌컥 들어와서 이러시더래요. 어디 버릇없이 하나님한테 그렇게 기도를 하냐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교사를 되게 늦게 교사를 하시다가 저한테 와서 이렇게 전도사였는데 전도사님, 하나님한테 그렇게 기도하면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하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분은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또 얘기를 한대요. 아, 하나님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다고. 어쩜 이런 날씨를 저에게 주셨냐고 막 그런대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해 본 게 있었어요. 어, 만약에 내 자식이 엄마 오늘 할 얘기가 있습니다. 무릎을 꿇고 와서 그동안 밥 해주시고 빨래 해주시고 돌봐주시고 얼마나 고단하셨습니까? 제가 참 무한 감사합니다. 얼마나 너무 싫을 것 같은 거예요. 오히려 부모는 어때요? 그냥 애가 막 달려와서 엄마 고마워요 사랑해요 그렇게 한 번 할 때 진짜 그 마음이 느껴지는 거거든요. 아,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을 고백한다는 것도 너무 거창하게 거추장스럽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하면 좋겠다. 세상의 모든 자연은 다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거든요. 아까 예한 선생님이 얘기하시잖아요. 이번 주에 너무 좋은 날씨를 주셔서 봄이 와서 감사하다고. 자연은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하나님의 순리에 따라 자기들이 해야 할 것들을 하면서 어, 세상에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누군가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는구나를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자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우리는 잘 못하는 거예요. 너무 어렵기도 하고 내가 무슨 하나님을 고백해 이런 마음이 있어요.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행동으로도 할 수 있어요. 제가 고삼 때 학교 한창 다니시면서 되게 힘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 짝꿍이 어, 저는 그 아이가 교회 그렇게 열심히 다니는지 몰랐는데 그때는 교과서를 다 책상 그 서랍에 다 넣고 다녔잖아요. 근데 한 일주일 정도를 이 아이가 수업 시간 그 시간표마다 그날 딱 그 책 펴야 될 때 있잖아요. 엽서를 다 껴놓은 거예요. 다! 한 일주일 정도를. 그래서 제가 책만 피면 딱 엽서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짧은 글로 어, 뭐 지원아 힘들지, 내가 기도할게, 화이팅, 이런 간단한 엽서들을 다 껴놓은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야, 참 얘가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인가. 나도 나름대로 개근하면서 열심히 <laughs> 교회 다녔는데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나중에 그 아이를 온수역이라는 데서 한번 만났어요. 서른 넘어가지고요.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그 아이가 잘 기억 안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얘는 저한테만 한 게 아니라 늘 그냥 이렇게 했나 봐요. 그래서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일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해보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그러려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 먼저 맛보아 알아야 해요. 우리가 경험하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축복을 주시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네가 반석이 될 거야. 이 말은 뭐냐면 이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거거든요. 교회는요, 건물만 교회가 아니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 구세주라고 고백한 우리가 교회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교회가 되어서 이 세상을 구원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더 놀라운 축복은 뭔지 아세요? 천국의 열쇠를 주셨다는 거예요. 천국이 뭐예요? 우리가 거할 영원한 집이잖아요. 집의 열쇠는 누구에게만 줍니까?
주인이 어, 그, 그 집에 사는 사람에게만 주는 거예요. 아무리 열쇠가 많아도 이웃 사람에게 나눠주지 않습니다. 나에게 열쇠를 주셨다는 건 하나님이 나를 그 집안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축복, 하나님의 생각, 아픔, 눈물, 비전, 계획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열쇠를 주셨고, 그 열쇠로 이 땅에 하나님의 길을, 그리스도의 도를 만들어가는 그런 사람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과 자녀되는 관계로 누려야 돼요. 시편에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러잖아요. 저희는, 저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좀 맛보아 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어, 말씀도 좀 읽으시고, 또 하나는 우리 안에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흔적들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하고 별로 그런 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있어요. 잘 찾아보시면 그런 것들을 자꾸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내가 그냥 어, 이렇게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러이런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너 교회 다닌다며 교회 어떤 곳이야? 교회는 이런 이런 곳이라고 하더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 아, 하나님이 이렇겠구나 라고 볼 수 있는 어, 그런 은혜들을 우리가 누리고 또 나누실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우리가 한번 같이 기도하면서 이 사순절을 잘 지내보면 좋겠습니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